여러분, 지금 엄청난 대박 소식입니다. 시바이누가 급등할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시바이누 팀에서 엄청난 상품을 개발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번 상품은 솔라나에서도 한번 성공적으로 솔라나의 가격을 10배나 올렸던 그런 내용인데요. 시바이누까지 이런 기술 발전을 해나갔다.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에서 확인하실 내용입니다. 자, 과연 어떤 내용이 있을지 빠르게 확인하러 가보시죠. 자, 제가 어제 영상에서 FHE 완전 동향 암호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기술 자체가 핸드폰 생체 인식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기술이다 보니까 LG에서도 사용하고 있는 기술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시바이누 또한 자신의 기술력을 핸드폰으로 만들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시브폰이라는 것을 지금 개발 단계에 있다라고 지금 다양한 커뮤니티, communicator들 그리고 홍보 책임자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애플과 협업을 해서 가져간다고 합니다. 과거에 애플과 아마존 대형 기업들과의 기업 파트너십을 4월에 이미 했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애플과의 협업 소식은 당연스럽게 나올 수 있는 힌트였습니다. 게다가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과거 2023년 5월 핸드폰에 관련된 사업을 했었는데요. 시바이누 토큰으로 핸드폰을 원격으로 충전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었었습니다. 자, 이 당시에 모바일에 대한 지식을 쌓았던 시바이누가 이번에 애플과의 협업을 통해서 이런 계획을 세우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것 말고도 최근에 애플과 오픈 AI가 파트너십을 발표했었죠. 시바이누 또한 오픈 AI와의 연관성을 띠고 있다는 점, 게다가 솔라나가 과거에 솔라나 핸드폰 사가를 통해서 봉크코인이 13,000%가 올랐고 솔라나가 1000%가량 올라갔다는 거, 여러분들은 오늘 내용을 통해서 시바이누가 앞으로 1000%, 10,000% 올라갈 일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게다가 이번에 열린다고 했던 블록체인 Futurist Conference에서도 애플과 시바이누 AI가 이렇게 붙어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이번에 시바이누 핸드폰 판매는 아마존에서 이루어질 수도 있을 거라고 이야기하니까요. 자, 오늘 내용 굉장히 돈이 될 만한 이야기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시바이누를 사지 않더라도 시바이누 핸드폰이 10배가량 가격이 상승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냥 오늘 정보만 알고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구매만 하더라도 손해는 안 볼 만한 호재 소식이니까요. 오늘의 깜짝 놀랄 소식 확인하러 가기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전부 다 체크하신 이후에 영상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콜럼버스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한 가지 좋은 소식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제 차트일보 구독자가 35,000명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진짜로 많은 분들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댓글 이런 거 남겨주신 덕분에 가능했었던 것 같은데요. 자, 그런데 제가 이번 달에 목표를 한번 말씀드렸던 적이 있었죠. 이번 달 목표가 뭐였죠? 바로 한 달 만에 4만 명 구독자 달성하기였죠. 그래서 이번 달 안에 목표를 반드시 어떻게든 달성하기 위해서 이벤트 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딱 한 달 동안만 한정으로 신규 구독자분들 중 100분을 선정해서 500만원 상당의 투자 시드 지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00만원 이벤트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알람 설정도 해주신 다음에 바로 이 영상 댓글에 구독 완료라고 댓글을 남겨주시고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참여 완료입니다. 자, 그러면 이쯤 되면 슬슬 의심이 될 거예요. 아니, 이거 진짜로 주는 게 맞아? 가짜 아니야? 겨우 구독자 하나로 이렇게 큰 금액을 걸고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바로 그겁니다. 겨우 구독자 하나가 아니라는 거죠. 이번 이벤트는 단순 채널 홍보가 아닙니다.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한 저만의 투자입니다. 이 유튜브 알고리즘이란 건요, 구독자 수도 중요하지만 이 참여도를 바탕으로 채널을 평가합니다. 여러분들이 구독해주시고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구독, 댓글 전부 다 달아주시는 이 모든 행동이 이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런 작은 행동들을 하는 여러분들의 시간을 가치 있게 구매하기 위한 저의 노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저는 알트코인 불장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코인 시장에 유입되는 시청자가 많아지기 전 채널을 빠르게 성장시키려는데 목적이 가장 큽니다. 이전에도 제가 이벤트를 진행한 적이 있죠. 리플 이벤트 때는 리플을 약 100개씩 10만원 정도만 드렸었습니다. 뭐 당첨되신 분들은 여기 옆에 보이는 번호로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입출금 내역 나오는 것처럼 100개씩 여러분들에게 3월, 4월 이렇게 보내드렸었습니다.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투명하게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게 진행했고요. 이전과는 다르게 이번에는 파격적으로 진행하는 것만큼 시청자분들의 많은 구독과 참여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구독 인증 방법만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영상 하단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란에 한 달 동안만 제가 카카오톡 링크를 올려둘 거예요. 여기를 클릭하시면 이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 성함, 연락처, 소통방 번호에 행운의 숫자 777을 남겨주시고 이렇게 옆에 보이는 것처럼 댓글로 777 카톡 완료 혹은 구독 완료 번호 뒷자리 이렇게 남겨주시면 보내신 카톡과 적어주신 댓글을 대조해보면서 구독 여부와 구독 기간까지 전부 다 확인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댓글까지 남겨주시고요. 아직 구독하지 않은 지금 영상을 보시고 있는 시청자분들 지금이라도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을 가치 있게 사용하기 위해 오늘 영상도 최선을 다해서 좋은 정보와 전략 알려드릴 테니까요. 이벤트 전부 다 설명드렸으니까 그럼 이제 영상 본론 확인하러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콜럼버스입니다. 자, 어제 말씀드렸던 내용과 동일하게 FHE 완전 동형 암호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번에 핸드폰 기술에 추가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내용이 얼마나 대단한 내용이냐면요. 지금 핸드폰을 만들겠다. 시바이누가 핸드폰을 만들게 되면 시바이누로 암호화폐 결제는 물론이고 암호화폐 지갑에 대한 부분도 해결이 됩니다. 앞으로 보안성에 대해서 좀 더 강해지면서 많은 홀더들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 부분을 솔라나가 이전에 해냈었습니다. 솔라나 스마트폰 사가가 나왔을 때 봉크 가격이 급등하였고 약 13,000%가 오르는 등 했으며 봉크의 열풍 속에 솔라나 휴대폰은 판매가 급증합니다. 그렇게 솔라나는 2까지 나왔어요. 이미 새로운 개발자가 이야기한 건데 진짜 광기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선주문 금액이 6,500만 달러라고 합니다. 6,500만 달러면 한화로 거의 800억이 넘어요. 곧 1,000억에 도달한다고 합니다. 게다가 솔라나는 이 사가폰이 판매가 시작되면서 FTX 사태로 크게 나락을 가는 줄 알았으나 약 10배가량의 상승을 보여줍니다. 솔라나가 이런 행위를 보여줬기 때문에 시바이누는 이번 솔라나 핸드폰 2 사가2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본인들도 핸드폰 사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과거에도 동일하게 시바이누는 솔라나와 함께 이렇게 시바이누 모바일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었어요. 이게 작년 5월 기사인데요. 시바이누가 핸드폰을 충전하던가 데이터를 충전하는 걸 시바이누 토큰으로 가능하게 만들겠다고 이야기하면서 알파 모바일 톱업이랑 같이 이렇게 파트너십을 해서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것과 동일하게 바이낸스 마켓플레이스에서도 이렇게 구매를 할 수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진짜 전문적으로 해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보는 대로 완전 동형 암호화는 제가 어제 말씀드린 내용처럼 LG에서 사용되는 기술이다 보니까 말 그대로 지문 인식이나 생체 인식에 대해서 빠르게 처리할 수 있게 0.25초를 더 빠르게, 여러분들 뭐 핸드폰 이제 하게 되면 0.25초 차이가 별로 안 느껴질 수도 있지만 정말 이건 체감상으로 너무나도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그걸 가능하게 한 게 시바이누밖에 없다. 시바이누가 이더리움이 못한 걸 해냈다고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죠. 그렇게 시바이누는 이번에 애플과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제대로 핸드폰 사업을 시작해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애플 쪽에서의 기술 협업을 통해서 최근에 이렇게 기업 합류까지 했었죠. 애플이랑 아마존 이 두 가지 합류를 했던 것도 전부 다 핸드폰에 관련된 사업을 이야기하기 위함이었던 걸 오늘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애플과 함께 이제 핸드폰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아마존에서 판매처로 가져가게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왔던 만큼 이번에 핸드폰 판매를 통해서 만약에 airdrop으로 뭐 본토큰이라던가 봉크토큰 같이 본토큰이라던가 혹은 트리토큰, 이런 새로 나오게 됐던 트리토큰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었을 때 당연히 트리토큰, 봉크토큰 이거 13,000% 이번은 상승할 수가 있어요. 그럼 시바이누는 몇 프로 상승해요? 진짜 막 1000%, 2000% 이렇게 상승하는 겁니다. 솔라나가 그렇게 비싼 가격에 판매가 되는 코인이었는데도 불구하고 10배나 늘었다는 건 시바이누는 정말 더 많이 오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게다가 이것 말고도 애플은 오픈 AI랑 파트너십을 했잖아요. 시바이누도 예전에 말을 했어요. AI를 발전시키는 데 있어서 그록이랑 챗GPT를 비교해 나가면서 두 가지 중 좋은 것을 다 뽑아서 AI 사업을 하겠다. 그리고 만들어냈던 게 이제 아이폰에 시리가 있던가 아니면은 오픈 AI에 소라가 있다던가 이런 것처럼 사라라는 거를 만들었어요. 이제 명령을 통해서 대화를 할 수 있는 인공지능을 만들었다는 건데 이것도 핸드폰에 추가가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시리아라고 부르는 것처럼 사라야라고 부르면은 반응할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데 이게 정확히 언제가 출시가 되는지에 대한 내용은 없지만 올해 출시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이미 준비 단계에 가져갔고 늦어도 내년이면 출시를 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최근에 뭐 이제 시바이누가 마스터카드 결제를 재개한 것도 이런 식으로 많은 사람들이 시바이누 토큰으로 시바이누 핸드폰을 산다던가 혹은 airdrop을 받았을 때 결제가 가능하게 만든다던가 핸드폰의 결제 과정에 대해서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만들었던 거고, 게다가 바로 어제자에 올라온 건데 시바이누가 웹3로 음식 배달까지 할 수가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일상생활에 시바이누를 정말 화폐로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고, 그거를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구매처로 시바이누 핸드폰이 첫 번째로 나오게 되면서 여러분들이 시바이누의 급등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될 겁니다. 자, 제가 어제 어떻게 설명을 드렸어요? 시바이누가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 이런 차트 만들어 나간다고 했죠. 앞에 나오는 것처럼. 그리고 오늘 그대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상단의 추세선에 대해서 돌파가 나오려고 하는 자리고, 이 자리에서 양봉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게 된다면 우리는 매수 신호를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고 매수 자리를 가져갈 타이밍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여러분들 많이 기다렸고 이제는 정말 급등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차트가 나올 것이라고 이렇게 선행지표로 나오고 있는 걸 보면요. 매매를 계속 반복하시다 보면 아마 여기서도 매도 신호가 한 차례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은 여기서 결정하셔야 돼요. 내가 매도 신호에 매도를 해놓고 다시 수익을 이렇게 조금씩 먹다가 급등을 먹을 것인지, 혹은 여기서 매집을 하고 또 여기서 매집하고 여기서도 매집하고 추가 매집 계속 진행하면서 이 아래 구간에서 매집을 계속 해나가면서 수익을 챙겨나갈 것인지. 그런 사람들 있어요. 저 댓글에다가 너가 싸게 살려고 애들 다 물리게 하는 거 아니냐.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하잖아요. 매수 신호 나오면 매수하고 매도 신호 나오면 매도하라고. 반복적인 매매를 하는 게 돈을 적게 벌지만 더 지속적으로 진행됐을 때 복리로 수익을 챙기면서 더 크게 번다고. 여러분들 매집하는 사람이라면 그런 생각 들 수 있지만 저는 뭐라고요? 계속 매매하던 사람이 큰 수익도 먹을 수 있다고 하잖아요. 이 매매 지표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이랑 같이 실시간으로도 공유하면서 여러분들 뭐 매수했다고 하면 제가 리뷰도 해드리고 차트 분석도 같이 해드리잖아요. 딱 매수 신호 떴을 때, 매도 신호 떴을 때만 팔아도 7%입니다. 이 이전 구간 여기 매수 신호 매도 신호에 팔았으면 4%입니다. 여기서 몇 프로예요? 매수 신호 매도 신호에 했으면 12%예요. 저는 이렇게 수익을 벌다가 높은 가격에서 수익을 내라고 하지 여러분들 보고 물려 있으라고 하지 않았어요. 매집하실 분들은 지금 물렸다고 생각하는 것도 살짝 잘못된 거예요. 결국에 시바이누는 올라갈 건데 이게 떨어질 이유가 있어요? 시바이누가? 없어요. 비트코인 떨어질 이유가 있어요? 없습니다. 누가 매도를 한다? 고래가 매도를 한다? 시황적으로 바뀐 게 없다 보니까 누가 매도를 해도 그걸 잡아먹고 다시 가지고 가격을 올릴 사람들은 너무나도 많아요. 게다가 기관 투자자들까지 껴있잖아요. 그러니까 기관이 껴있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이 기관 투자자들은 여러분들처럼 단타하지 않습니다. 뭐 한 달, 두 달 이렇게 보는 거 아니에요. 경제 시황을 보면서 움직이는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는 건 시황 자체가 변하지 않으면 가격이 내려갈 일이 없다. 이 아래 구간까지 내려갈 일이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누가 이기는 거예요? 여기서 계속 매집하던 사람들이 이기는 거예요. 저도 여러분들도 우리 구독자분들 전부 다 동일하게 매수 매도하면서 수익 챙기고 있습니다. 계속 호재가 나오고 있죠. 호재들이 나옴에 따라서 가격 상승의 폭이 올라가는 것이지, 호재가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왜 가격이 그대로냐? 당연히 가격이 그대로죠. 더 매집하고 싶으니까, 호재가 더 많으니까, 호재가 많으니까 가격이 더 올라갈 걸 생각한 기관과 세력들이 더 매집하고 싶지 않겠어요? 정말 1차원적으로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저한테 뭐라고 하실 거면 그냥 영상 앞으로 안 보셔도 됩니다. 구독 취소하셔도 돼요. 저랑 같이 동일한 생각을 가지고 같이 돈 벌 사람들에게만 좋은 얘기 해주고 싶고 좋은 자료 드리고 싶고 같이 하고 싶은 거지, 저 욕하는 사람들까지 챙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늘 말하잖아요. 니 혼자 해라. 돈 벌 방법 있으면 너 혼자 해라. 저는 그리고 혼자 하고 있는데 구독자 늘리기 위해서 그냥 공유를 해드리는 거지 아무한테나 드리고 있지 않습니다. 저도 제 이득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에게 이득을 드리는 겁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자주 봐주시고 이런 이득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득을 드리는 거지, 저도 이득 없이 움직이는 멍청한 사람 아닙니다. 자, 그러면 선행지표상에서 여러분들이 나오는 대로 매수 타이밍이 이제 곧 나올 타이밍이니까 혹시나 이 지표 없으신 분들은 같이 리뷰하면서 확인할 만한 자료들 있으시면 저한테 얘기해 주시고, 이 지표 받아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선행지표랑 거래신호 지표, 매수신호, 매도신호 나오는 지표 이거 공유 드릴 거니까 댓글로 구독 인증해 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영상을 보시고 나면 제가 이렇게 고정 댓글 갈아 놓을 거예요. 고정 댓글에다가 여기 나오는 링크, 제 카카오톡이거든요. 여기를 클릭하시면 이 화면이 나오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표 받아가실 분들 성함, 연락처, 소통방 번호 7번 지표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혹시나 더 많은 자료 필요하시면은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돼요. 뭐 구독자 강의 자료라던가 혹은 실시간 방송 언제 해요? 실시간 방송 링크 주세요. 아니면은 이벤트 참여했는데 인증 확인 좀 해주세요 라고 하면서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는 반드시 남겨주셔야 돼요. 7번 지표가 필요하다. 우리 차트일보에 다른 분들 많잖아요. 다른 트레이더 분들도 서로 다른 지표를 공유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저랑 같은 관점을 가져가실 분들, 뭐 생각 안 나면은 지표라고 안 하고 그냥 7이라고만 보내주셔도 제가 뭐 필요한 게 있으면은 따로 연락을 하면서 확인해 볼 테니까 7이라고 이렇게 꼭 보내주시면 누락이 안 되게끔 제가 확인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트레이더 콜럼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